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1월 18일 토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10시 38분, 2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동래리에 있는 설향 배드 딸기 농장에 와 있습니다. 제가 이 농장은 지난 1월 7일 날 제가 이제 와서 그날 이제 사장님하고 요 같이 농장 둘러보고 제가 면역 플러스 관주를 추천을 드렸는데, 그 당시에 제가 둘러볼 때 증상이 어땠느냐 하면 지금 보시는 대로 이렇게 막대기 팁번이 군데군데 이제 있어서 보시면 이렇게 팁번이 이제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서 제가 이렇게 사장님하고 막대기 두 개 찾았더만 이렇게 큰 거를 이렇게 주셔가지고 이렇게 표시를 했고, 그리고 이제 보시면 꽃받침도 제법 심한 데는 심하고, 그리고 이제 꽃곰팡이도 온 데도 있고, 그리고 이제 잿빛 곰팡이 현상도 있고, 그래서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를 가지고 앞으로 팁번이나 생리장애를 해소해 보자. 그리고 또 저희들 자재를 이렇게 하려 하면 잿빛 곰팡이 치료하는데도 이제 농약하고 하시지만은 그런 데도 효과가 단순하게 농약만 하는 것보다는 훨씬 효과가 빠를 거라고 그렇게 판단해서 저희들 관주를 시작했고, 여기 농장 사장님께서는 제가 안내하는 매뉴얼대로 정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1월 7일 날 제가 와서 이렇게 표시를 하고 그날 가조농약 종묘사에 오셔서 농합 면역 플러스 가지고 가셨고, 여기 농장 사장님은 그날 3개를 가져가셨는데 기존에 이제 있는 거하고 해가지고 여기 조금 짧은 동 넉동에 5병을 넣어서 그렇게 1회차 관주를 했고, 그리고 10일 날 3병 가지고 관주를 했고, 면적은 약 600평 보고, 그리고 15일 날, 원래 이제 14일 날 하셔야 되는데 하루 늦춰가지고 15일 날 관주했고, 오늘이 18일이니까 3일 지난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때 관주하고 지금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7일 날 왔기 때문에 오늘 18일이면 이제 11일 지난 상태고, 지금 여기 첫 번째 표시한 거, 그 당시에 보시면 팁번이 요렇게 먹은 상태입니다. 이 끝이 요렇게 마르고, 여기는 보면 두 잎 중에 한 잎이 이렇게 이제 마른 상태, 요때부터 생긴 겁니다. 그 다음 잎이 요렇게 세 잎이 요렇게 한 꽃자루, 잎자루에 딸기 잎 3개가 다 팁번이 이렇게 왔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꽃받침이 이렇게 오고 요런 상태입니다. 요런 상태였는데 저희들이 여기 표시를 했고, 지금 보시면 여기 딸기 잎이 세 잎이 이렇게 생장점 세 군데에서 잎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일 정도 되면 요렇게 요 정도 크기는 되고, 그래서 이제 팁번이 있는 상태에서 저희들이 농합 면역 플러스 지금 3번 관주를 하고 11일 만에 지금 요런 증상이 돼서 팁번이 완벽하게 해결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표시한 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두 번째 이렇게 막대기로 표시를 했고, 보시면 여기는 잎이 제가 여기 잎이 여기는 보면 한 잎자루에 세 잎이 다 팁번이 왔고, 여기도 세 잎이 다 왔고, 그래서 여기도 이제 조금 여기도 세 군데 다 이렇게 왔습니다. 왔고, 그 안에 이제 속잎이 이렇게 지금 11일 만에 올라오는 것들이 깨끗하게 이렇게 팁번이 해결된 채로 올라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꽃받침도 기존에 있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 지금 3회 관주했는데도 여기는 요런 포기들은 그렇게 뭐 심하지는 않아서, 물론 팁번이 세 잎에 다 연속으로 팁번이 나타났지만은 저희들이 11일 만에 농합 면역 플러스가 여기에 이제 작용을 해서 신호 전달을 저희들 7일 날 관주했기 때문에 8일만 돼도 신호 전달은 하루만 해도 정확하게 신호 전달이 되고, 이제 면역 체계가 바뀌면서 생리적으로 뿌리가 새로 이제 3차근 세근이 새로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 염류도 분해를 또 해서 킬레이트 처리를 해주면서 이 딸기가 흡수를 잘할 수 있게 도와도 주고, 그리고 이제 면역력, 전신 획득 저항성이라는 면역력을 이제 SAR이라고 영어로 표시하고, Resistance Acquired Systemic 이렇게 전신 획득 저항성이 R resistance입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가 작용을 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효과는 완벽하게 나타나오는 걸 볼 수 있고, 옆에 포기들도 보시면 여기에 팁번이 이렇게 있고, 그런데 여기 지금 속잎들은 깔끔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표시한 것들은 당연히 완벽하게 나타나고, 제가 다른 포기들도 쭉 들어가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런 폭이 보면 여기에 꽃곰팡이가 왔습니다. 지금 여기에 꽃곰팡이가 이렇게 지금 오고 있고, 대신에 이제 여기 꽃 새로 피는 것들은 여기 깨끗하게 해결이 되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팁번이 있고, 지금 보시면 요 잎들이 전부 다 팁번이 먹었고, 여기 보시면 여기 목에 갈변 해가지고 이 벌써 곰팡이가 이렇게 꽃곰팡이가 다 왔는데, 뭐 여기 농장 대표님께서 여기 이제 뭐 농약도 방제를 하고 어제도 이제 하셨다는데, 하시면서 방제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들 면역 플러스 관주를 하시기 때문에 이제 서서히 개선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에 요 팁번이 이렇게 오고 여기도 왔고, 지금 여기도 지금 끝에 오고 여기도 오고, 그러고 여기도 지금 꽃대가 오고 여기도 오고 다 왔는데, 이제 요 안에 속잎이 다음에 올라오는 것들은 이거는 아직 안 올라왔는데 날짜가 깨끗하게 이제 해결이 되는 그런 모습으로 올라올 거라고 저는 100% 확신을 합니다. 여기도 보시면 제법 심한 상태였습니다. 이렇게 쭉 있었고, 그러나 요 새순 올라오는 것들은 보시면 요게 이제 10일 이전에 있는 올라오면서 끝에 말랐던 것들은 요렇게 있고, 그 다음 잎이 요렇게 지금 정상적으로 깨끗하게 올라오면서 팁번은 완벽하게 해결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는 뭐 우리 거창 지역만 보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도 보고 미국도 보고 일본도 보고 제 유튜브를 다 보시겠지만은, 제가 감히 100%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만큼 제가 열농가 이상 농장 이미 정확하게 이게 해결되는 모습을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뭐 요 속에는 지금 완전히 해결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팁번에는 뭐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 저희들 이 농업 면역 플러스는 관주를 하면 만 하루만 지나도 잎이 생기가 돌 정도로 신호 전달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사작용을 원활하게 해서 동해 예방이라든지 냉해 예방, 뭐 저온 피해 경감, 뭐 여러 가지 작용들을 다 해주고, 지금 여기도 사장님께서 많이 따먹었는데 지금 보면 1하방 따먹고 요거는 다 2하방입니다. 2하방들도 지금 이렇게 좋아서 원래 농사도 지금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여기도 팁분이 이렇게 있었지만은 지금 속잎 올라오는 것들은 뭐 정확하게 지금 올라옵니다. 아직 여기는 지금 속잎이 새로 안 올라오는데 다음에 올라올 때는 100% 깨끗하게 올라올 거라고 확신합니다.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동내리 1호 농가, 여기도 팁번은 완벽하게 잘 해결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